자, 오늘 논현점에 놀러 왔어요. 놀러 왔는데 저도 또 일하는 저 옆에서 껴들었습니다. 나 약간 닮게 생겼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아, 내가 손해인데.
키도 비슷해.
맨날 형제 아니냐고 소리 많이 들었어요.
형제 아니냐고 그러는 소리 많이.
안녕하세요. 메르카바 논현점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 오늘은 벤츠 C클래스가 하나 입고됐는데요. 입고된 이유는 이제 엔진 초기 시동 때 엔진 소음이 있어가지고 그거 점검차 일단 들어왔고요. 일단 시동 소음 먼저 한번 들어보시고 그 이후로 설명 한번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시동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걸게요. 요렇게 이제 지금 엔진 안쪽에서 소음이 조금 나는데 이게 엔진 오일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이제 체인 쪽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엔진 오일이 먼저 적정량 있나 한번 먼저 보고,
요거 연식이랑 키로수가 어떻게 되죠?
2011년식이고요. 누적 키로수는 한 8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고 많이 타지는 않았어요, 차량은. 근데도 벌써 이런 소리가 나는 거는 엔진 오일 관리가 조금 덜 됐던 차인 것 같아요. 오일도 중간까지 있긴 한데 오일도 지금 보면 너무 안 좋아요, 사실. 오일 상태도 안 좋고 오일은 있긴 있는데 그러면 요거는 엔진 안쪽을 한번 뜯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엔진 소음 나는 게 요 차들 많이 이제 고장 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캠 어저스트가 이제 작동 불량으로 인해서 소음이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왠지 그거일 것 같아요. 일단 그거 먼저 점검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엔진 타이밍을 정렬해 보고요. 타이밍이 맞나 한번 보기 위해서 지금 타이밍 정렬을 하고 있고, 이제 M271 엔진, 요 엔진 같은 경우에는 댐퍼 플레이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 0T에 이제 아래 타이밍 맞추고, 위쪽을 보게 되면 이쪽이 좀 돌아가 있어요. 지금 보면 여기 화살표하고 요 부분하고 일직선으로 맞아야 되는데 반코, 어떻게 보면 한 코 정도가 지금 돌아가 있어요. 이쪽은 어느 정도 맞고, 네, 삐뚤어진 거 보이시나요?
네, 좀 보여요. 그 체크가. 네.
네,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요 부품, 그러니까 캠 어저스트라고 하는데, 캠 어저스트 내부에서 이제 오일이 빠져서 아무래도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캠 어저스트는 그러니까 국산차는 이제 VVT라고 부르고, BMW는 또 바노스라고 부르고, 벤츠는 또 캠 어저스트라고 불러요. 어차피 부르는 건 다 다른데 그 기능은 다 똑같거든요. 일단 캠 어저스트가 부품이 있나 빨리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두 바퀴 더 돌려봤는데 더 많이 돌아갔어요. 보이시나요?
네, 더 어긋났어요.
네.
저쪽은
이쪽은 맞고, 두 바퀴 돌려도 계속 맞고.
아, 딱 맞네.
안녕하세요.
이제 어떤 일이세요?
응? 놀러 왔지?
<laughs>
I don't deny there's some strange evolutionary process going on, but mankind won't be destroyed. The fact that you and I are working here today is evidence of that.
흡기배기 캠 어저스트 지금 교환하고, 원래는 이쪽으로 이제 타이밍 툴이 있는데 아직 표시가 다 있어서 일단은 다 맞췄거든요. 두 바퀴 돌려서 보니까 이제 타이밍 밑에 OT 맞추고, 요 위에 보면 아까는 돌아가 있었는데 지금 요 정도면 네, 완벽하게 맞은 것 같아요.
아까 이렇게 들어갔었잖아.
구독자분들이 잘 모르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좀 보면은. 뭐 어떤 게 좀 모르시냐면은, 저희가 이제 인터넷 네이버에 검색해 보면은 메르카바가 이제 두 군데가 나오거든요. 검단 지점하고 인천 논현동, 논현 지점, 이렇게 두 군데가 나오는데 동일한 업체예요. 지금 우리 일하고 있는 강민영 대표님, 이제 대표님이죠. 옛날엔 제 밑에 있던 직원이었는데, 제가 한 20살, 이 친구가 한 15년 됐나? 응? 15년 정도 됐지, 그지? 15년 전부터 차 좀 배운다고 그래갖고, 그때 저도 기사 생활을 했을 때, 그때 한번 와갖고 막 이렇게 좋은 인연 되다가, 실질적으로 우리 가게에서 일한 건 한 10년 정도 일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월등히 실력이 좋아서 강제로 하산시켰어요, 제가. 여기로 하산시킨 거야. <laughs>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맨 처음에 자꾸 안 나간다길래 제가 여기를 계약서는 내가 썼지, 그냥 아예. 계약서를 쓰고 할래 말래 이렇게 된 거예요.
할래 말래?
그래갖고 결국에 하게 된 거예요. 잘해요, 이 친구. 제가 하는 거보다 훨씬 잘하고, 그리고 용접도 다 가능하고 웬만한 건 다 가능해요. 다만 이제 매장이 조금 우리 검단점보다 좀 작다 보니까 이제 뭐 엔진 작업이나 뭐 큰 작업들은 조금 저희 쪽으로 오는 편이고, 혹시라도 구독자분들 알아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워낙 꼼꼼해갖고 일도 잘해요. 저희보다 훨씬 잘해요. 우리 저기 메르카바의 이 팀장님 계시죠? 뚱뚱 드시는 분 있잖아. 다 바톤 터치하고 보낸 거.
원래 사수잖아요.
원래 사시죠. 다들 아시는 분 다 아실 거예요. 또 거들어줬어. 그지?
그래도 해야죠. 커피값 해야죠.
커피값 해야 돼? 아씨, 기름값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나 약간 닮게 생겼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아, 내가 손해인데.
키도 비슷해.
맨날 형제 아니냐고 소리 많이 들었어요, 진짜.
형제 아니냐고 그러면서 많이 들었어요.
하고 있어. 자, 이렇게 C클래스 캠어져스트 수리하는 작업이 완료되었고요. 이제 아침 냉간시 초기 시동 때 요 차처럼 이제 쇠 갈리는 소리나 그런 소리가 난다고 하면은 가까운 정비소 가셔서 점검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엔진오일 성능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어저스트나 이제 어저스트가 불량이라서 소리가 났기 때문에 일단은 수리는 다 됐고요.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